안녕하세요. 건축공사 및 토목공사 전문 종합건설사 신라건설입니다. 이번에는 건축공사 시공 알아보기 칠 단계 과정 중에서 네 번째로 건축물의 골격에 해당하는 콘크리트 공사와 철골 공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부분이 건축공사에서 비용과 공사기간 등을 기준으로 비교할 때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공종 중의 하나입니다.
콘크리트 공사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을 형성하는 공사로서 가장 핵심 재료인 콘크리트를 생산 및 시공과 양생까지의 모든 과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는 건축물의 구조적인 안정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므로 생산 단계에서부터 콘크리트의 강도, 내구성, 수밀성 등 품질이 균일해야 하므로 요즘은 공장에서 생산한 레미콘을 대부분의 콘크리트 공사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시공의 과정은 레미콘의 생산과 운반, 타설, 다짐, 마무리, 이음, 양생 등 과정을 거치게 되며 이 모든 과정을 계획적으로 운영해야 합니다.
콘크리트가 재료로서 갖춰야 할 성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적정한 강도를 갖출 것. 둘째, 시공이 용이할 것. 셋째, 경제적 배합 비율을 형성할 것. 넷째, 충분한 내구성을 갖출 것. 다섯째, 밀실성을 유지할 것. 여섯째, 균일한 품질을 유지할 것입니다. 콘크리트 타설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 콘크리트 타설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초, 기둥, 벽, 계단, 보, 바닥판, 파라펫 순서로 콘크리트를 타설하게 됩니다. 콘크리트의 양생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콘크리트 타설이 완료된 다음에 온도, 하중, 건조, 충격 등을 관리하고 오손과 파손 등의 유해한 영향을 받지 않게 현장을 잘 보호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콘크리트 양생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은 첫째, 태양광의 직사를 피하고 비바람과 눈으로부터 노출면을 보호해야 합니다. 둘째, 콘크리트가 충분히 굳을 때까지 외부로부터 충격과 압력을 받지 않도록 보호해야 합니다. 셋째, 양생에 필요한 적정한 온도를 유지하고 급격하게 건조되지 않도록 합니다. 넷째, 타설 후 삼 일간 그 위를 보행하거나 적재하지 않으며 타설 후 칠 일 이상 습윤 양생 시켜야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철골 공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철골 구조는 압연으로 생산한 형강과 강판을 절단과 용접을 통해서 가공 및 제작한 다음에 고력 볼트, 리벳, 용접, 볼트 등을 활용한 접합 방법을 이용해 조립하여 건축물의 골격을 형성하는 방식으로서 강구조라고도 합니다.
철골 공사에 쓰이는 강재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철골 구조물의 재료로 쓰이는 강재는 절단면의 모양으로 구분해서 H형강, I형강, L형강, C형강, 디귿형강, T형강, Z형강, 봉강, 강판, 경량형강 등이 있으며 강재는 흠집과 휨, 뒤틀림 등이 없는 것을 사용합니다.
철골 구조물의 주요 부분인 기둥과 보는 형강을 이용해 만들고 바닥은 주로 데크 플레이트를 깔고 그 위에 콘크리트를 타설하여 만들고 계단과 엘리베이터 홀은 철골 구조 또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를 적용합니다. 철골 구조물의 주요 구성품을 보면 철골 기둥을 기초 또는 철근 콘크리트 기둥에 연결하는 데 쓰이는 주각이 있고 큰 보와 작은 보의 하중을 기초에 전달하는 기둥이 있고 기둥과 기둥을 연결하는 큰 보가 있으며 큰 보와 큰 보를 연결하는 작은 보가 있으며 보 위에 놓이는 구조물로서 사람이 활동하는 바닥면에 구조물 또는 지붕을 형성하는 슬랩으로 구성됩니다. 철골 조립 과정에서 철골 세우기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 기초부가 있는 경우에는 일. 기둥선 먹매김, 이. 기초 볼트 위치 점검, 삼. 베이스 플레이트 레벨 조정용 라이너 플레이트 고정, 사. 기둥 세우기, 오. 기초 상부 고름질 순서로 철골 세우기를 진행하고 지상부의 철골 세우기 공사 순서는 일. 철골 세우기, 이. 가조립, 삼. 변형 바로잡기, 사. 본조립, 오. 리벳 접합, 육. 접합부 검사, 칠. 현장 도장 순서로 지상부 철골 조립 공사를 진행합니다.
콘크리트 공사 또는 철골 공사가 완료되면 조적 공사 또는 판넬 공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적 및 판넬 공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충남 지역과 충북의 진천, 음성, 청주, 충주, 증평, 괴산 지역과 경기도 남부 지역인 용인, 이천, 안성, 화성, 평택 지역의 조립식 철골 구조 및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공장 건축, 창고 건축, 주택 건축, 상가 건축, 빌딩 건축 공사에 대한 궁금한 것이 있다면 저희 신라건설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문의와 상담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